특검법 있죠. 앞으로 이게 어떤 특검이 많이 나올 겁니다. 논란이. 저는 이제 기준을 정해야 돼요. 우리가 수많은 특검을 하자는 논의가 나올 거예요.
네.
세 가지 기준으로 정하면 돼요. 첫째, 권력형 비리일 것. 두 번째, 범죄 혐의가 중대하고 명백할 것. 세 번째, 검경이 수사를 안 하거나 은폐할 것. 이 세 가지를 갖추면 특검이 돼요. 저는 전형적인 게 김정숙 여사 특검이에요. 대통령 부인으로서 특활비로 신발 사고 옷을 산 의혹, 그다음에 전용기 몰고 인도 탈 묘지 간 의혹. 이거는 권력형 비리예요. 그리고 이거는 혐의도 이게 상당합니다. 왜 빳빳한 새돈 관봉권으로 산 거예요. 이게 과연 개인 월급일까요? 그다음에 검경이 수사 안 했잖아요. 딱 특검에 해당되는 거는 김정숙 특검이고요. 자, 그러면 김건희 특검 한번 보자고요. 결혼 전에 이게 권력형 비리입니까? 개인 김건희다. 이 말씀 드리고, 그다음에 범죄 혐의 우리 그 박성민 최고위원님 말씀했는데 제가 그 판결문 거짓말 안 보태고 전문을 열 몇 번 본 사람입니다.
아이고.
근데 본문에 김건희 여사 공모가 전혀 없고 별지에 계좌 이용된 별지가 있는데 그게 계좌가 107개인가 있어요.
네.
근데 한 명 기소해가 무죄 나왔고 기소 못한 겁니다. 계좌 이용된 데서 주가 조작 아닙니다. 별지를 보세요. 판결문 본문에 없어요. 범죄 혐의가 중대 명백이 없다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거 수사 누가 했습니까? 추미애, 이성윤 라인이 했습니다. 그때 윤석열 총장은 배제대가 식물총장이었어요. 그렇게 탈탈 털었어요. 진짜 조국식의 표현에 의하면 376번 압수했어요. 관련자들. 그런데 못 털었잖아요. 지금 와서 이게 뭘 합니까? 대통령은 1초도 고민하지 말고 거부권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아.